지금은
외박.
아니, 전원을 간다고 말했어요. 처음 먹어보는데요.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대요. 그리고 너무 오랜만에 만나요. 그리고 날씨도 이렇게 좋아요.
오! 위에 한번 단풍잎도 찍어주시겠어요?
와, 와, 너무 부었다.
가을이요. 잡초 같아, 잡초.
예초.
예초 해야 돼, 지금. 찡.
설명해줘.
뭘 설명해줘?
전시 보고 나왔다고.
여기는 그라운드 시소 한남입니다. 저희는 힘으로 유리.
힘으로 유리의 오늘의 기쁨이라는 전시를 보고 왔습니다. 김우정은 전시장에서 모기를 두 번이나.
아니, 여기 뭐예요, 진짜로. 모기인가요, 진짜로?
몰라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치?
냉.
저희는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너무 쉽지 않은 그거예요. 가두 꿀까베기.
꿀까베기. 왜? 저 반대편도 보여줄게. 오.
왜 자꾸 오빠 트름해?
나 미안해. 너 왜 영상에 이걸 담아?
송파하고 싶어서. 아, 송출하고 싶어서.
송출? 송.
오빠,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어. 저거야.
돌아갈 곳 없을 때 마치 내 집처럼 내가 곳에 기다려준 사람 날 밝혀줘. 나 그대 닮고 싶어.
우리 다시
만나.
우리 다시 만나.
만나. 우리 다시 만나. 너의 그걸 그러니까 내 입냄새를 삭제시키고 싶었어.
뭐.
이 음료수로.
그런 의미가.
너무
우중이의 피파.
제가 실축은 못해도
실축을 정말 못하죠.
<laughs> 정말까지인가요? 제가 혹시?
이렇게 되면은 오빠 얘지? 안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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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지금 역습 상황에서 김우중의 선택은? 김우중의 선택은? 김우중의 선택은? What?
마르코, 마르코.
개망했어. 잠깐만. 아니다, 지금 개망했어.
아니, 아니야. 잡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아, 갑자기 배 아프지.
배 아파? 그 배야? 어떤 배 아프냐? 어.
그런 나는 배가 아프지? 아, 못 폈다. 그렇지. 세레머니.
씨, 그놈 김우중.
화이팅! 아, 뺏길 것 같아. 아니, 왜? 시간을 줄줄 거라.
야.
<laughs> 아, 지금 너, 제발 너. 한 입만.
응.
아, 시원해.
집중만 하면은, 이거 위험한 짓만 안 하면은 무한이야, 무한.
무한 좀 해보자.
이거 진짜 무한이거든? 억까가 아닌.
우리 한 판만에 진짜 망커져보자.
그래. 오늘 집밥 먹는 게 너 생각이 너무 나는 거야. 너는 밥 안 먹잖아, 집에서.
응.
혼자 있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이 게임을 하고 있다는 걸 보면 되게 귀여워할 거야.
돈 아깝다 생각해.
그래? 아니. <laughs> 그래? 아니, 지금 너무 티나. <laughs>
그럼 손은 왼쪽으로 해줘.
내가 트름하는 거 다 느껴져.
내가 하는 것도 느껴지지 않아?
너? 너는 내가 모르는데.
아까 노래방에서 한 번 했는데.
아, 얘 내가 먹을 수 있을까, 얘?
어, 밥 가능.
완마. 나 이제 폭주할게.
살살해라.
나 이제. 야, 너 왜 이렇게 커졌어? 나보다 한 1.5배 큰데? 얘, 너 돼?
안 돼, 안 돼, 걔 먹지 마. 난 돼.
와! 야, 야, 나 양보 좀 해줘.
오야. 야야야. 아니다, 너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진짜로.
나 너무 뚱뚱.
너 지금 완전 뚱뚱이야 진짜로. 와, 야 아니다. 근데 너 지금 너무 너무 대범해.
대범해?
심지어 내 것도 다 뺏어 먹고 있어.
<laughs> 이게 두 번째 판도 위험한 것 같아.
나 아까 전에 너 왜 죽은 거야?
나? 자만했어.
아니, 내 자만하지 말랬잖아.
근데 정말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내기 하자.
어, 어차피 시간 제한이거든?
응. 이걸로 내일 카페 내기.
응.
나 먼저 해볼게.
응.
10을 만들면 된다고?
숫자 10.
야, 잠깐만.
진짜? 아니, 안 보여. 잠깐만.
전혀 안 보여.
뭐야, 개어렵다. 진짜 잠깐만.
이번에 우리 영상 미쳤다. 제일 것 같아.
와, 야, 이걸 어떻게 100점을 가?
응? 개빠르네. 어? 응? 에? 어? 개 잘한다. 아, 뭐야, 뭐야, 미친. 뭐야, 뭐야. 뭐야? 어? 왜 이렇게 잘하는데?
근데 나 잘하는 편 아니야.
이거보다 어떻게 더 잘하는데? 아니야?
우리까지 잘하는 애 너무 많아.
진짜? 아, 112? 내가 15 얘기야.
112.
아, 진짜?
야, 근데 이번 판 연습판. 나 이제 감 잡았잖아.
나 제대로 한다.
차갑게 힘내기.
없어, 없어. 응? 야, 나 저번보다 못했어.
지금은 1시.
한시.
아주 잘 놀았어요.
아주 잘 놀았어요.
내일 봐요.
내일 봐요.
여러분, 저희는 자전거를 타게 <laughs> 안녕.
<laughs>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아니나 조심.
맛집. 청량리 맛집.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짜장 맛집입니다.
웨이팅이 없다니.
여기 아 유명해지면 안 되는데.
눈 가리고 커피 맞추기.
어. 눈 가리고 커피 마시고.
일단 둘.
그게 먼저 달라요.
자, 눈 감고 진짜 감고 있어, 진짜.
아, 진짜 감고.
자, 일단 첫 번째.
어디 있어? 이거 무조건 시그니처.
첫 번째입니다.
시그니처예요. 이게 블론드. 맛이 너무 진하잖아.
정답입니다. 야, 잠깐만. 그렇게 너무 한번 해볼게요, 이거.
내가 해줄게.
잘 느껴보세요. 네가 선출했습니까? 오케이, 다음. 좀 어떻게 해봐. 오케이. 뭔가 알 것 같아. 첫 번째가 블론드, 두 번째가 시그니처. 아, 근데 이게 눈 감고 보니까 좀 알 것 같긴 하다.
가을.
가을. 저희는 한바탕 울었습니다.
왜냐면 가을을 타기 때문이에요.
맞습니다.
정말 가을이야. 이 낙엽들도.
맞아요.
정말 슬퍼요.
슬픕니다. 복귀 2시간 전.